아, 그리고 요즘 제가 파워리그를 너무 안 했거든요. 댓글로도 파워리그 영상 많이 요청하시는 분들을 제가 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파워리그 몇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할까? 콜레트 픽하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윙 치면서 피해줍니다. 메그 거의 죽었죠? 맞아주면 안돼 이제. 아이고 큰일인데. 컷. 나이스! 지렸다 캐리. 이런 식으로 버텨줄게요. 시야기어 밝혀주고. 이래서 시야기어 쓰죠. 어 근데 뒤에 라인 유지가 너무 안되는데. 슬로우 좋았고. 아 가젯! 가젯! 아 한 틱 안 들어간 거 너무 아쉬운데? 저거 하나가 너무 컸어. 아헤이. 너무 아쉬운데 이러면. 일단 하나 잡았어요. 이거 사이드로 돌아줄게 이번에는. 잡았고 양각. 어... 조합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노잼인데 근데. 그치? 내가 오른쪽 갈게. Let's go 오티스. 바로 일 킬. 오티스 개세죠? 바로 이 킬. 라인 잡아주고. 이러면 상대 아무것도 못하잖아. 못 들어오죠 여기. 어쩔 건데. <laughs> 불쌍한 녀석들. 일단 막아줘요 시야. 오케이. 여기 오티스 라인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치? <laughs> 어허. <laughs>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잡았고 안 잡혀? 그치. 이게 오티스거든. 상대 못 이기는 거 깨달았어요 지금. 어? 안 죽겠지? 그치. 빼고 가줍니다. 잡았고 보석 내가 먹어줄게. 여기서 위에서 한 건 해줄게요. 본이 아무것도 못해 그냥. 이렇게 잡아줍니다. 다시 이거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주고요. 그렇지. 요게 바로 오티스. Go go let's go. Yep. 궁극기 해보자. 어! 가젯으로 일단 못 오게 막아줍니다. 요 가젯 되게 좋아. 이제 쏠 때쯤에 가서 빵 빵 빠방 빵. 괜찮아 괜찮아. 알아서 잡을 거야. 무력화 시키고 탈출합니다. 가젯을 한번 막아주고. 어, 잘못 썼다. 해칠링 고기방패 세워주고 가자. 좋아. 호이야! 가젯 날렸죠 칼? 호이야! 칼 들어와봐. 호이야! 엠즈도 들어오면 호이야! <laughs> 요게 바로 칼, 아니 오티스. 투미드 맞췄고 또 맞췄고. 좋아. 그렇지. 살렸죠? 헐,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가젯 활용. 좋았죠? 밀치기로 살았어. 이건 뭉치자. 뭉치면 산다. 이런 마인드로. 그치, 이건 먹을게요.
들어갑니다. 먹어주고 마무리. 이겼죠? 좋습니다. 이래서 거스가 그치. 오, 나쁘지 않았어. 그치, 맞췄어. 다행이다. 오! 오, 살았어. 미쳤죠? 좋아, 형님들. 형님들 좋아, 우리. 오, 오티스 나이스. 오티스 나이스 뭐야. 아, 궁 못 썼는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야, 좋았어, 좋았어. 오, 넉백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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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셌다.